제6회 문수포럼.
다음 첫 순서로 윤인태 문수포럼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특히 또 우리 늘 저희들 위해서 격려를 해주시는 우리 서병수 시장 전 시장님과 또 백종헌 의원님, 또 전 향우회 회장이신 우리 박수복 회장도 참석하시고 또 이태호 원장님까지 오셔서 하여튼 많은 분이 오셔서 우리 모임이 더욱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병수 전 부산시장님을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어느덧 을사년 새해가 시작되고 봄이 성큼 다가왔지만 여전히 겨울의 기운이 남아 있습니다. 지난 한 해 우리는 많은 일들을 겪었고 때로는 흔들리며 때로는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순간 속에서도 우리는 서로를 격려하며 희망을 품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우리는 지혜를 나누고 마음을 다독이는 뜻깊은 시간을 함께하고자 합니다. 제6회 문수포럼. 주제는 주자가훈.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올바른 마음가짐과 가치를 배우고 옛 선현들의 지혜 속에서 오늘을 살아갈 방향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김덕기 박사님을 힘찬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늘 더 나은 삶을 꿈꿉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언제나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선택의 기로에 서고 때로는 흔들리며 나아갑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강연을 맡아주신 팔금산 미술관 관장 김덕기 철학박사님은 동양 철학과 예술의 조화를 연구하며 삶의 본질을 탐구해 오셨습니다. 그분과 함께 주자가훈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삶의 지혜를 찾아보겠습니다.
각박이 성간이면 이무구영이요, 윤상 괴천이면 익견소망이다. 여기에 이 천자는 어그러질 천자입니다. 각박, 야박하게 야박스럽게 모은 재산은 오래가지 못하고 윤리에 어긋난 짓을 하면 얼마 안 가서 망함을 보게 되리라. 각박성가이며 이무구형이요. 야박하게 모은 재물은 오래가지 못한다. 이무구형이요. 오래일 구자, 누릴 형자잖아요. 윤상이 괴천이면 우리가 윤리에 어긋날 괴자입니다. 어그러질 괴자입니다. 요것도 어그러질 괴자고 어그러질 천자입니다. 윤상괴천이면 입견소망이에요. 윤리에 어긋난 짓을 하면은 얼마 안 가서 입견소망이야. 망하는 꼴을 보게 된다. 가녀의 택가세요. 가녀는 무색중빙하고 취식의 구숙녀여 물개 후렴하라. 딸을 시집 보낼 때는 좋은 사윗감만 택할 것이며 며느리를 얻을 때는 현숙한 여자면 구할 것이지 후한 예물이나 혼수를 생각하여서는 아니 되느니라. 사위를 고를 때 건강하고 바르게 살았고 직장도 어느 정도 벌어먹는데 아니 뭐 어디 벼슬 꼭 그게 아니라 그 노동판에 일을 하더라도 건강하고 마음이 바르고 그리고 꾸준히 돈벌이가 되고 이러면 되지. 그 집에 뭐가 있노? 뭐 아파트가 뭐 20평짜리가 40평짜리.
주자가훈은 단순한 옛 문장이 아닙니다.
내 호주머니가 비도 기도 잘하게
그 속에는 삶을 살아가는 바른 태도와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가족을 존중하고 스스로를 단련하며 사회 속에서 바른 인간으로 살아가는 법.
걱정이 없어. 너 죽기 있어 보세요. 하루 잠자리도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반드시 되새겨야 할 가치입니다.
그만큼 떳떳하게 살도록 노력하세요.
지금 우리의 삶은 바쁘고 복잡하지만 이러한 가르침 속에서 우리는 중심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만 안 본다는 소리라도 독서의 지재 성인하고 위관의 존신구구와 요거는 꼭 해야 돼요.
오늘 이 강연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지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가 책을 읽을 때는 지재 성년하고 뜻을 성년에 두고 위관의 존신구구하라. 글을 읽을 때는 그 뜻을 성인과 어진 사람에게 둘 것이고 벼슬에 나아가서는 오직 그 마음을 국가와 민족에게 바쳐야 된다. 국가와 민족을 생각합니다. 좋은 말입니다. 마지막 파이널을 장식하는 최고의 명언입니다. 여러분들, 이건 가슴 속에 항상 담고 사시도록 하세요.
수분 암명하고 숭시 청천하라. 풍수를 지키며 천명에 만족하고 시세와 자연에 순응하라. 위인이 약차이면 서고 그늘이라. 모든 사람들이 이와 같이만 한다면 다시 바랄 것이 없겠노라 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리지널 원색 울산 고향 향토 버전의 부산 사투리를 섞어서 현대 제종에 보는 주자 가운데 열강을 펼쳐주신 우리 박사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연이 끝나갑니다.
예정된 시간보다 한 10분 정도 초과가 저희들이 토론의 시간을 잠깐 갖고 마지막으로 기념 촬영을 하고 오늘의 행사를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를 떠난 후에도 우리의 배움과 성찰은 계속될 것입니다. 서로에게 따뜻한 격려가 되고 지혜를 나누는 것이야말로 문수포럼의 참된 의미입니다.
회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오늘 함께한 이 시간이 우리 모두에게 더 나은 내일을 위한 디딤돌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수포럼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며 감사합니다.
오늘 못한 거는 혹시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제2부로.